자, 오늘 여기 해동식당. 음. 아, 이거 제목이 뭐였지 아까?
응?
무슨, 어, 차돌정식, 차돌정식 먹으러 왔습니다.
차돌, 차돌 정식.
차돌정식. 나오기는 맛있게 보이죠? 잘 나오죠?
음.
어, 됐나? 어, 사과고, 어. 자, 먹어보겠습니다.
큰일이, 큰일이야.
뭐가?
처음에.
응?
파, 큰일이야.
음. 우째들 값이야.
예?
우째들 값에 우리만 잘 가면 된다.
그러니까. 이거만
음.
음.
나중에 된장도 나오잖아.
된장 나와요.
소주 한 잔 생각나시죠? 근데 소주는 안 됩니다, 지금.
이게 좀 끄고. 된장이 나왔습니다. 된장. 된장을 이렇게 줍니다. 허리 튀기죠. 오늘 저녁은 삼겹살 구이해 드세요. 된장도 된장이지만은 이 시금치, 시금치 이게 여기는 기가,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음. 자, 다 먹어갑니다.
고맙습니다.
예, 잘 먹고 갑니다.
너무 이쁜데 많이 찍지 마.
아, 너무 이뻐서 계속 찍고 싶, 찍고 싶다.
너무 이쁜데 많이.
자, 여기 부산대 밑에 해동식당, 해동식당. 여기가 맛이 있어. 정갈하게 나와가지고 다른 종류도 많아요. 고기 종류가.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즐거운 저녁 드시고 삼겹살 마, 맛있게 끓여 드세요. 아, 끓이는 게 아니고 구워 드세요.